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Y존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 조아 아쿠아젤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약을 먹어도 안되고 유산균을 먹어도 안되고 계속 재발하는 질염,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거 알고 계신가요? 여성의 칠십오 퍼센트가 Y존 고민 경험이 있다고 하는데요. 꽁여사도 출산 전후, 생리 전후, 질염, 건조, 가려움, 냄새 등으로 스트레스 받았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런 질염, 질건조, 가려움, 냄새는 무너진 밸런스를 채워줄 수 있는 제품만을 사용해야 해결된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조아 아쿠아 바르는 유산균 멀티케어 이너젤. 조아 아쿠아젤은 특허받은 생유산균이 함유된 제품이고요. 안심유래 성분 칸디다균과 질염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으로 질염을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만을 위해 연구 제작된 여성 솔루션이라고 합니다.
정제수 대신 병풀 추출물이 메인 성분이고요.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요렇게 펌핑 형식이고요. 짠! 점성이 있고 부드러운 투명젤 제형으로 향도 무향이라 향에 민감하신 분들도 정말 거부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만졌을 때 수분감이 굉장히 촉촉하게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시험 결과 함유되어 있는 락토바실러스 유산균이 질염 증상 개선, Y존 산도 개선, 칸디다 질염 개선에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조아 아쿠아젤 제품은 보습 케어, 청결제로 사용, 관계시 사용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보습과 청결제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마사지 또는 케어가 필요한 부위에 이 회 이상 펌프 후에 도포해줍니다. 충분한 마사지 또는 약 삼 분 후에 물로 가볍게 씻어내주면 돼요. 수용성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물로 쉽게 세척이 가능해요. Y존은 식이변화, 외부의 자극 등의 원인으로 유익균이 감소하게 되면서 피에이치 밸런스가 무너져 유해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 하는데요. 약해진 Y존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어줄 조아만의 특별한 성분 포뮬러로 똑똑하게 Y존 관리 해보세요.
꽁여사는 지금 일주일 정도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멀티케어 젤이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조아 아쿠아젤은 삼 개월 정도 꾸준히 사용했을 때 더욱 도움을 준다고 하니 꾸준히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특허 성분을 사용한 제품, 초민감성 임상 테스트 제품, 칸디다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제품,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제품, 수용성으로 쉽게 간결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 다양한 사용 방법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 Y존 복합 솔루션 멀티케어 조아 아쿠아젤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